<laughs> 아, 우리 하트 거기 숨어 있었어? 잘했어. 아이고, 체리. 체리도 거기 있었네. <laughs> 하트. 어구, 잘했어, 우리 하트. 아, 이리 와. <laughs> 아이, 우리 하트. <laughs> 제리. 제리야. <laughs> 제리도 잘 있었어. <laughs> 가자. 체리야, 가자. 빨리 와. 가자, 빨리 와. <laughs> 빨리 와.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제리 가자. 아, 가자. 가자, 가자. 비가 올 거나 안 올 거나. 가자, 체리 가자. 어이야, 어이야, 가자. 가자, 체리야, 가자. 어이씨, 어이씨, 어이씨. 우리 체리, 어이씨, 어이씨, 어이씨. <laughs> 체리. 아이, 우리 체리. 체리, 체리. 체리. <laughs> 체리, 체리. 가자. 아이야. <laughs> 삼순이. 그러지 마. 다 젖어 있잖아. 체리야. 이구. 삼순이 어디 있었어? 오늘 낙엽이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. 삼순이. 아이씨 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체리. 삼순이. 삼순씨. 비가 올 것 같다, 또. 응? 삼순이. 아이고. 아이, 먹었다, 일단. 어허, 어허, 그러지마, 체리, 그러지마. 이쪽으로 갈까? 응? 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러지 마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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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어이야. 체리야, 조금만 기다려봐. 그렇지, 근데 먹어.
추워. 아이고, 배고파. 저리 먹어요. 천천히 먹어. 까투야, 일로 와. 까투야. 아이고, 비 다 맞는다. 천천히 빨리 먹어. 그렇지. 그렇지. 천천히 먹어요. 아이, 속상해. 제리야. 천천히 빨리 먹어. 아이고, 추워라. 천천히 먹어. 쭉. 아이, 추워. 어디야?
설탕아, 빨리 와. 이리 와, 괜찮아. 설탕아, 하트야. 아이, 저 새끼 좀. 하트! 하트 이리 와. 하트야. 설탕이, 하트. 어이구, 왜 이렇게 오래간만에 왔어요, 우리 레인이. 누나 엄청 걱정했다, 어? 레인아, 일로 와. 오늘 약 안 먹어도 되나? 어? 어, 또 삼 일 동안 안 보였네, 우리 레인이가. 어? 일로 와봐, 이거 다친데 어때? 어, 이제 아무렇는 것 같은데? 어? 왜 삼 일 동안 안 나왔어, 이 새끼야. 레인이, 너 누나 걱정시킬 거야? 응? 레인? 아, 우리 레인이 누나 엄청 걱정했는데 발 다 안 묻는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오늘 약 한 번 먹자. 레인이 알았지? 레인지? 먹어봐. 자, 레인지. 레인아, 잠깐만. 으이샤, 으이샤. 아이고, 우리 레인이 걱정 엄청 했다. 다 나은 것 같다, 이제 레인이 보니까. 알지요? 레인이 참치도 먹을 거야?
너 참치 잘 안 먹잖아 요즘에. 레인이 참치 먹었고요. <laughs> 우리 레인이 추루 귀신이네. <laughs> 우리 레인이 추루 귀신이야. <laughs> 에이, 우리 레인이 추루 귀신이야. 자, 잠깐만 조금 더 줄게. <laughs> 싹싹 밟아먹네. 진작에 추루에다 줄걸 우리 레인이 약을. 그자? 맞지? 자, 어, 깨끗이 먹어. <laughs> 아이고, 다행이다. 아이고 다리, 아이고 다리, 아이고 다리. 드시야. 어야? 아니야? 갑자기? 아니야. <laughs> 맞지? 아잉, 아잉, 안녕, <laughs> 안녕, 안녕. 안녕. 아이, 우리 체리 좋아. 슈탄, 슈탄, 슈탄. 까꿍. 슈탄. 울지 마.